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의 한 끼는 단호박 우유와 토스트예요. 단호박 반으로 잘라주세요. 안쪽에 씨 부분도 숟가락으로 말끔히 제거해주세요. 다시 반으로 잘라주세요. 식빵은 기호에 따라 잘라주시면 됩니다. 저는 삼각형이 좋더라고요. 손질한 단호박은 전자레인지에 오 분 돌려주세요. 그동안 달걀물 만들 거예요. 달걀 세 개, 설탕 일 티, 소금 삼분의 일 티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빵 넣고 충분히 적셔주세요. 예열된 팬에 버터 녹여주세요. 빵 올려주세요. 노란 토스트를 보니 어렸을 적 생각이 나는데요. 학교 가기 전에 입안으로 급히 밀어넣어 주시던 부모님 생각도 많이 납니다. 중약불에 은근히 구워주세요. 마아가린 녹여주세요. 저는 버터보다 마아가린이 왜 더 좋은지 모르겠어요. 입맛이 싸구려인가? <laughs> 여러분은 어떠세요? <laughs> 믹서기에 익힌 단호박 크게 세 스푼 넣어주시고요. 우유는 사백 밀리리터 넣고 뚜껑 닫고 갈아주세요. 제가 정말 자주 먹는데요. 너무 담백하고 고소합니다. 이제 완성이에요. 간단하지만 든든한 한 끼 드시고 오늘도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